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전국대회 가는 날입니다. 전국대회가 강원도 동해에서 해요. 또 뭔 얘기해야 되노? 아, 맞다. 그래, 내가 이게 얘기할 얘기가 있어서 이걸 킨 거야. 맞아. 제가 <laughs> 요번 시합에 대해서 좀 밑밥을 깔라고 영상을 따로 찍는 건데, 제가 지금 손가락이 지금 엄청 아파요. 손가락이 여기 가운데 손가락, 양손 다 여기가 어느 정도로 아프냐면은 도복을 잡지를 못할 정도로 아파요. 손가락. 이게 작년 여름부터 그랬었는데 손가락이 보이세요? 여기 가운데 손가락이 지금 이 주먹이 잘 안 쥐어져요. 주먹을 꽉 못 쥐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사실 이번 시합에 대한 욕심은 크게 없습니다. 이번 시합 전략, 그래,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기술을 못 들어가요. 기술을. 배대뒤치기랑 허벅다리는 제가 못 쓸 것 같아요. 이 손가락이 너무 아파가지고. 이 몇 번 써봤는데 쓸 때마다 튕기더라고요, 허벅다리랑 배대뒤치기가. 그래서 이번 시합에 그나마 데미지가 덜했던 기술 중에 어깨로메치기랑 안티축이 그나마 좀 덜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마 그 기술을 많이 쓰거나 아니면은 지도로 하던가. 그리고 요번 시합은 왜 긴장이 안 되지? 긴장이 하나도 안 되네. 제가 긴장 안 하는 것 같죠? 근데 제가 고창 시합 나갔을 때는 긴장을 좀 적당히 했어요. 딱 기분 좋게. 보령 때는 제가 긴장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관장님이랑 같이 가서 그런가. 아, 그리고 관장님이 밖에서 자꾸 사이드로 막 똑바로 안 한다고 막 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가지고 <laughs> 관장 입장에서 답답했는가 봐. 그래서 그런가. 그리고 지금 요번에는 관장님이 같이 안 가고 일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애들이랑 같이 가는데 지금 긴장이 하나도 안 돼. 긴장을 하려고 일부러도 생각을 해봤어요. 긴장을 하려고. 아니, 너무 긴장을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. 근데 긴장이 안 돼.
왜 그러지? 이게 왜 그런지 내가 이게 정답이 나와가지고 이 영상에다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이게 고창 때는 81kg로 제가 처음 도전을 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적당한 긴장감이 있었는데, 그래서 고창에서 1등을 하고 그 다음 바로 이제 3개월인가 있다가 바로 보령이 열렸잖아요. 그 보령에서 전국 그 고창에서 1등을 했으니까 보령에서도 1등을 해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있었는가 봐. 내가 보령에서 금메달을 못 땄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마음이 졸라 편한 거야. <laughs> 못 따서 좀 열받긴 하지만은 이제 도전을 하는 입장이라서 그런가 부담이 훨씬 덜하네. 그래서 긴장이 안 돼, 긴장이. 저는 지금 살을 좀 찌었거든요. 맨날 시합 나갈 때 76kg, 77kg 막 이러니까 밥 먹고 막 그 몸무게니까 시합장 나가가지고 꽉 채운 8일 애들이랑 붙으려고 하니까 부담이 너무 많이 되더라고. 그 보령 시합 때 졌던 게 패배의 요인이 그거지 않을까. 그거 말고도 이제 그 상대 말고도 다른 상대들이랑 했었을 때도 힘에 너무 붙이더라고. 애들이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. 그래서 아유 안 되겠다, 그 시합 때 나갈 때라도 이제 좀 빡 불려서 나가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한 2주 동안 고구마를 한 10kg 정도 먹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가 지금 요 살이 좀 많이 쪘네 여기. 그래서 지금은 아마 아까 아침에 빈속에 재니까 79 나오더라고요. 79. 지금 밥 먹고 이제 체육관 가서 몸무게 재보면은 한 80kg 나오지 않을까. 그래도 76, 77에서 80으로 했으니까. 그럼 뭐하노, 손가락 아파가지고 도복을 못 잡는데. 아, 손가락 너무 아파 진짜. 이씨, 사람 손 맞나 이거. 지금 이거 보이나? 12시 13분. 12시 반에 체육관에서 모이기로 했거든. 본 개체가 5시더라고. 17시. 여기서 한 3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. 250km인가 그랬는데 국도 타고 가야 돼가지고 저희는. 몸무게 재봐야겠다. 하.
아, 진짜 핸드폰 좀 진짜
나도 하기 싫다.
좀 하지 마요 좀. 아, 씨, 집에서 얼마나 난 그 한양대 갔다라는 그거 뭐지 영상 보면은 집에서 아마 영 혼자 씨발 혼자 이러는 거 있다 참 혼자 이러는 거 있다 참 그래서 상상하니까 웃겨가지고.
재밌더라 이거?
와, 진짜 정신병자인 줄 알았어.
그거 재밌더라 이거?
아, 짐 먼저 넣을까?
예.
그래.
그거 때문에.
우리 차. 아! 가자! 하나, 둘, 셋. 아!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추워, 씨. 아, 저기서 하는구나. 저 옆 건물이다, 옆 건물.
왜 이리 많노? 왜 이리 많노?
오, 시합장 한번 구경하면 해라.
야들은
가자, 저 옆 건물이다, 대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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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너무 일찍 왔나?
하시는 분들 건물 따라서 뒤로 돌아가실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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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아, 형 어깨 피고 가래. 어깨 피고.
야, 내 너무 큰 실수한 것 같은데. 와, 야, 동해 왜 이리 춥나? <laughs> 와.
남자 2층.
어? 남자 2층, 큰일 날 뻔했노, 씨.
안녕하세요. 타이밍 연구소입니다.
이거 동영상이지, 동영상. 이거 다 안 나오노? 됐다. <laughs> 어?
이 새끼 이 와중에 정말 힘들라고 하네. 머리빨이라 그러니까.
아, 이게 뭐 잘 안 나오네. 아! 됐다.
됐다.
엄청 여유로운데? 아, 오, 이겼다, 이겼다. 둘 다 지도가 있다. 아, 외길, 아, 외길, 아, 외길, 외길, 외길. 아, 어치 아니야. 아, 아, 놓쳤다. 아, 놓쳤다. 아, 놓쳤어. 아, 놓쳤어.
아, 그거는.
오! 와!
잘 들어갔다.
맞네. 어이구.
여기 뒤에 앉아보세요. 앉아서 보세요. 뒤에 앉아서 보세요.
슬금슬금. <laughs> 슬금슬금.
민동진 파이팅!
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13kg 결승전에 진출한 김해유도관 조현우, 거성유도관 김규환 선수는 3경기장으로 출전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이스.
무슨 지대? 민동진 하나만!
어어어 됐다 됐다. 아.
왜 맞아? 김동진 하나만!
집중해! 끝난 것 같은데?
지도?
둘 다 지도.
나이스.
끝났네.
어?
나이스!
나이스!
김동규 나이스!
가이, 아이. 메달 받고 가요.